그래서 우리가 기도드릴 때 예배, 기도, 말씀 모든 것에는 우리 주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예배가 되고 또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또 올려드리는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성령 충만을 주님께 구하면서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이 깨닫고 예수님을 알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지식으로 말씀을 듣고 알았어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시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서 적용되지 않죠. 적용되지 않으면 말씀은 우리가 붙들고 있어도 아무런 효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따스한 역사로 나타나셔서 우리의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성령 충만을 아버지 우리가 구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복되신 뜻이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서 그냥 겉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중심에서 아버지 말씀으로 말미암은 아버지 편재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지식으로 많은 것들을 인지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영으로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아버지 우리는 죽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충만한 가운데 우리가 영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회개하고 또 깨닫고 돌이키는 놀랍고도 복된 은혜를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 이제 말씀의 제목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 부활하신 기사는 이 공관복음은 각자의 저자에 따라서 이 관점이 다소간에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이십, 그, 어, 이 누가복음에서의 어떤 그런 예수님의 부활 기사는 그렇게까지 자세하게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보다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제 이렇게 나타나신 어떤 그런 일들의 더 이제 주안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이 기사를 생각을 할 때는 공관복음의 어떤 서로 다른 어떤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살피게 될 때 좀 더 입체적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시고, 어, 그 엠마오로 이제 내려가는, 엠마오라는 곳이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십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진 그런 어떤 거리에 있는 지명인데, 이게 지금은 명확하지가 않다 그래요. 그러나 이제 누가가 여기 보니까 이십오 리가 떨어졌다. 이렇게 십삼 절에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그때 이제 누가 동행을 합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적어도 이들과 그 한 십 킬로미터 정도를, 십 킬로미터면 지금도 빨리 뛰어야 한 시간? 그렇죠? 그 정도 뛰면 정말 잘 뛰는 거죠. 그냥 우리가 보통 걸음으로 이렇게 걷는다 그러면 우리가 행군할 때 그걸 한 시속 한 사 킬로미터 정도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군 걸음, 행군 걸음도 이게 빠른 걸음입니다. 군대에서도 행군 걸음으로 가도 두 시간에서 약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그런 거리인데, 뭐 행군 걸음으로 갔겠습니까? 한 네다섯 시간, 세네 시간, 뭐 이 정도 되는 어떤 시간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함께 동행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지금 제자들과의 어떤 그런 예수님과의 대화가 지면에 한계가 있으니까 딱 이 정도만 기록이 된 것이지, 오늘 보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이십칠 절에, 아, 이십팔, 어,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요한복음은 특별히 모세, 모세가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 나와 같은 선지자를 주님께서 또 한 번 일으키실 텐데 너희들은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 이렇게 예언하고 죽는단 말입니다. 유언을 하고. 그렇죠? 그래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났음을 명확하게 이제 명시하고 있는 게 요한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에는 이제 일곱 가지 표적을 중심으로 성경을 썼는데 그 일곱 가지 표적이 다 뭐를 흡사 닮은 것이냐? 모세가 걸었던 행보를 예수님이 똑같이 예루살렘에서 재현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세와 같은 이로 또 다른 어떤 선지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이거를 이제 주안점을 가지고 쓴 게 요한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퍼포먼스와 모든 사역은 이제 구약에서 지시하고 있는 메시아, 그 메시아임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기도도 어디서 하셨어요? 감람산에서 하셨다. 그러니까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기록하신 성경을 쫓아가지고 어, 습관을 쫓아가지고 어디로 가셨다 그랬습니까? 감람산에 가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대로 예수님께서 모든 일들을 이루셨다. 학자는 그런 이야기를 하죠. 열두 제자 중에 왜 한 명의 제자가 배신했냐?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인데 어떻게 그것도 못 알아채냐? 여러분들 그렇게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그 유다가 나타나 예수님을 배신한 것도 말씀의 성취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행적들의 근간을 이루는 것이 구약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 요한복음을 보면 내가 이 땅 가운데 온 것은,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성경이 누구에 관한 이야기냐? 나에 관한 이야기다. 이것을 주님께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래서 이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것을 기대를 했느냐? 우리 이십 절에 한번 볼게요. 어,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이요. 또 우리 증인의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 무렵에 나갔다가 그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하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모든 퍼포먼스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아니, 구약의 모세의 어떤 재현이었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던 모든 사역의 근간을 이루는 것이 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이었단 말이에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굉장히 제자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하셨고 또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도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실제 그래서 어, 어떤 여인들이 무덤가에 딱 가봤더니 시체는 온데간데 없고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럼 이쯤 되면은 여러분들 삼 년 반 동안에 예수님께 들었던 모든 말씀과 구약 성경에 대해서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전문가들 아닙니까? 아, 이런 것들이 그냥 한데 모아져가지고 깨우쳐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고, 여러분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이 정말 이들이 낙심해서 걸어가는 발걸음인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정말 기대에 찬 모습으로 정말 예수님이 살아나셨음을 믿고 그런 어떤 경쾌한 발걸음, 사슴과 같은 어떤 발걸음으로 여러분들이 비춰지십니까? 이렇게 삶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분명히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통치하신다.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어? 약속하시고 그 약속된 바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심지어는 우리는 매일매일 성경을 묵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같은 제자들의 낙심이 종종 찾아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강한 어조로 이십육 절을 보니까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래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쓰면 자기가 아, 이거 말고 저기 그 이십오 절을 가죠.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주님께서 거의 책망조로 말씀을 하시면서 직접 주님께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이 모세의 성경, 그러니까 이제 구약이죠. 구약의 말씀과 어떻게 관련이 있고 또 구약의 말씀이 예수님의 모든 사역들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자세히, 그러니까 앞서 밝혔던 것처럼 예수님과 이 제자들 간의 동행이 약 세네 시간 혹은 말하면서 걸었으니까, 저도 간혹 이제 이광 목사님하고 뭐 이렇게 산행 같은 데 가면은 그 보통 이제 산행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 어떤 길이가 그 시간을 다 이렇게 그 안내를 하지 않습니까? 뭐 여섯 시간이면 여섯 시간, 등산 코스 뭐 여덟 시간, 뭐, 어? 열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난이도에 따라서 안내를 딱 해주는데, 여섯 시간짜리를 종종 뭐 한 열 시간 넘게, 뭐 열두 시간, 어? 혹은 뭐 열여덟 시간에 걸쳐가지고 등산을 완주를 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네, 올라가다가 또 서가지고 뭐 질문하시고 또 답변하고 또 설명하고 그 얘기를 내내 듣다가 하다 보니까 지금 그런 시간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몇 시에 내려갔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내려가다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날이 어두워졌어요. 그만치 이제 예수님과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풀어주시는 그 일로 말미암아서 시간이 이제 지체가 되니까 마지막에 삼십이 절에 보니까 삼십, 삼십이 절이 아니죠. 삼십 절에 보니까 이십, 아, 이십팔 절부터 읽읍시다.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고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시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냥 제자들이 거하는 곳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강권함으로, 또 무엇 때문에 강권을 한 것입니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풀어주시니, 오늘 삼십삼 절에 보니까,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그러니까 성령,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지식의 말씀들이 파편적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뭐 잠언도 읽고 시편도 읽고 어떤 사람은 뭐 느헤미야도 읽고 창세기도 읽고 어떤 사람은 빌립보서도 읽고 계시록도 있는데 읽고 깨닫는 것들이 다 부분이고 파편적인데, 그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그래서 통전적으로 성경을 읽어야 된다는데, 여러분들 성경의 말씀이 육십육 권이고 그렇잖아요. 굉장히 방대하잖아요. 이 같은 내용들이 우리가 파편적으로 아는 지식들이 딱 한데 모아가지고 깨우쳐지는, 한데 모아가지고 깨우쳐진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인격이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그동안에 파편적으로 우리가 인격적인 예수님 만난다 했을 때 진짜 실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인격으로 나타나서 만나는 사람들이 몇이나 됩니까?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사람들 얼마나 보셨어요? 저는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 이런 분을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건너 건너 들어서 그런 사람이 있다더라 정도인 거지. 대부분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지체들을 보고 일상적인 어떤 삶 가운데서 이렇게 마주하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예수님 만났냐 하면, 여러분들 교회 안에는, 교회는 어떤 자들이죠? 에클레시아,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모인 곳. 그들이 왜 모였느냐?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그래갖고 우리가 기독교 안에서, 아니 교회 안에서 우리가 종종 지체들 가운데 당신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났습니까? 이거 굉장히 질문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얘기할 때 우리가 구원받았다, 뭐 구원받았다, 구원의 확증이 있다, 예수님 인격받아, 인격적으로 만났다, 이게 거의 동의어잖아요. 예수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난 것이 도대체가 무엇이냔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새벽 기도를 드리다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그때 진짜 제가 예수님을 뭐 형상으로 만났겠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동안 제가 숱하게 모태신앙으로 살아오면서 주일학교 때 들었던 말씀, 중학교 때 들었던 말씀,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그리고 또 성인이 되어서 들었던 모든 말씀들이 그 순간에, 한순간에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겐 예수의 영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육신으로 계시지 않지만 또한 여러분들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여러분 언제 알아봤습니까? 주님이 같이 음식을 잡수시면서 성찬을 하시면서 음식을 떼어 주실 때 그것이 이제 접촉의 거룩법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눈이 환해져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아보자마자 예수님이 어디로 사라지셔버렸죠.
뭐만 남았습니까? 말씀만 남았죠. 그래서 이런, 이런 사람, 이 사람들이 무엇을 가지고 확증을 했냐면 그가 우리 가운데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습관적으로 말씀 듣고 습관적으로 예배드리고 습관적으로 주님 앞에 기도드리는 것이, 물론 여러분들 습관이라는 것은 굉장히 우리에게는 복이죠. 그런 어떤 매개가 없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도 없겠지만 그런 매개가 매개로서의 의미를 갖는 것이지 그 매개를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실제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의무로 신앙생활 하는 게 얼마나 희마리가 없는 신앙이냐. 우리 예배를 한번 드리더라도 예배를 통해서 누굴 만나기를 간절히 바라야 되는 것이죠. 인격적인 우리 주님을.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준비 없이 드려요? 오늘 보세요. 자, 봐봐요. 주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뜨겁게 말씀을, 말씀을 이렇게 딱 풀어주시는 이 같은 역사가 딱 있는 가운데 이들이 그냥 엠마오로 내려가다가 주님이 더 가시려고 했다 그러죠? 그러면 우리 주님이 어딜 더 가시려고 한 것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우리 주님이 어딘가, 왜 나타나셨어요? 제자들 만나려고 나타나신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엠마오라는 곳에 도착을 해서 제자들이 이제 목적지에 도착을 했단 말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냥 지나쳐서 가시려고 했다 그래요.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강권했다 그러잖아요. 오늘 우리 집에 좀 유해 주세요. 날이 저물었어요. 어딜 가시려고 그럽니까? 이게 무슨 뜻이죠? 날이 저물었으니까 그냥 우리 집에서 그냥 잠시 머물다가 가세요. 이런 간청이 아니에요. 이런 어떤 요청이 아니라 간곡하게 날이 저물었다는 건 핑계고, 우리 좀 집에 와갖고 더 말씀을 좀 풀어주세요. 같이 성찬을 나눴다 그러죠. 그렇죠? 그리고 이 성찬을 나눌 때 떡을 떼는 이가 누굽니까? 권위자가 떡을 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딱 앉아서, 앉아서 이렇게 먼 곳을 바라보고 있는데 범상치 않은 세 사람이 지나가요. 붙들었어요. 물을 대접하고 간곡하게 제발 우리 집에서 대접 좀 받아주세요. 그런 가운데 알겠다고 그러고 가갖고 송아지 잡고 해서 요리를 해서 그 세상에 먹고 아브라함을 축복하죠. 무엇을 약속했죠? 내년 이맘때 오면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동안에 그 오매불망 기다렸던 그 약속의 성취를 이루겠다는 그 예언이 어디로부터 이루어졌습니까? 강, 강건한, 간절한 어떤 그 뭐라 그래야 돼? 강청?
하나님 앞에 어떤 간절한 요청, 그러니까 그냥 지나치려고 했던 것을 발목을 붙들고 늘어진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수님 그냥 가시려고 했는데 강권한 거야, 강권한 거. 간절히 좀 우리 집에 와가지고 머물러 주세요. 그럴 때 주님께서 들어가셔서 떡을 떼서 그들에게 나눠주실 때 우리 주님이시다 다 깨닫고 나니까, 야, 엠마오에서, 아니, 그러니까 저기 예루살렘으로부터 엠마오까지 내려오는 가운데 그가 우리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느냐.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을 그냥 통정적으로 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성경을 통정적으로 읽는 것이 중요하냐면, 성경을 통정적으로 읽었다는 얘기는 인격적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는 이야기인 것이고, 우리가 여러분들 성경에 이천 년 전, 그 이전에 사천 년 전에 쓰여진 이 성경이 우리 가운데 우리가 실생활을 살아가면서 제 김현우 목사가 목회하는 이십일 세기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제가 목회하는 것과 사천 년 전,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의 내용들과 무슨 관련이 있냐면, 말이에요. 성경 말씀은 예수님의 인격이죠. 그분을 우리가 여러분들 말씀을 깨우침을 통해서 만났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만나면 그 만난 것으로 끝나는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죠. 말씀에 힘이 있어. 여러분, 말씀은 태초나 지금이나 나중이나 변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변함이 없죠. 심지어는 성경에서 말씀의 일획을, 일 점 일 획을 가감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하셨어요. 푸른 마르고 꽃이 지나 주의 말씀 변개치 않습니다. 변화되지 않죠. 무슨 뜻입니까? 사천 년 전이나 이천 년 전이나 오늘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속량하시는 분이시다. 우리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 이런 주님의 말씀으로 해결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격적으로 우리 주님을 만나는 것이 너무 그럼 전제가 있죠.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면 그럼 여러분 우리가 전제가 있죠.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삶의 문제를 우리 주님께서 직면하시기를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다 해결할 수 있고 우리가 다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으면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삶의 현실이라는 것이 우리 주님이 그냥 불어 저주를 하시지 않아도 삶의 현실이라는 것이 버겁죠. 나는 죄인이고, 그렇죠? 죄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 어떤 결과를 맞이할 때 핑계할 것이 없어. 우리 양심이.
파인이 맞거나 아니면 우리 양심이 고장나가지고 핑계를 댈 뿐이죠. 그렇죠? 핑계할 수 없는 우리네 이 같은 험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메시아가 너무나도 요구되고 필요하죠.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 우리 집 가운데 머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뭔가 그런 어떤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하나 드리더라도, 말씀을 그냥 우리가 읽더라도, 그렇죠? 기도를 드리더라도 뭔가 간절한 마음이 전제가 되지 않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실 수가 없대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병을 고쳤던 모든 사람들이 가졌던 전제가 무엇이냐? 간절한 마음. 우리 주님은요, 환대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뻗어나온 보리자루처럼 우리가 우리 주님을 대우하면은 소멸하십니다. 거기 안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시란 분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 그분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환대를 받으셔야 될 분이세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아기 예수로 탄생하셔서 이 땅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어요. 왜 몰랐습니까? 환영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소수의 사람들이 깨닫고 환영할 때, 그리고 동방 목사가 와가지고 몰약과 유향과 황금을 왕에게나 여러분들 내어놓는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님께 바치니 그가 메시아이심을 그들에게 나타내셨죠. 환대하지 않는 자, 주님을 간절히 찾지 않는 자들 가운데 주님께서 나타나시는 예는 없고요. 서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환대하지 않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셨죠. 그러면 대표적인 예가 발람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왜 내 삶 가운데 주님께서 안 나타나시, 안 나타나시는 게 여러분들 그게 우리를 향한 긍휼일 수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대면하는 것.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대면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 대면할 수 있는 전제가 무엇이냐? 오늘 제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주의 말씀에 대해서 뜨거워지더라. 그러니까 이제 그 뜨거움을 이길 수가 없어서 우리 집에 좀 유해달라고 강청할 때, 강청할 때. 주님 내가 역사해달라고 강청할 때 우리 주님께서 그동안 내가 지식으로만 가지고 있던 모든 파편적인 지식들이 한데 딱 모아져서, 아! 창세기의 그 말씀, 아! 내가 읽었던 시편의 그 말씀, 아! 내가 읽었던 느헤미야의 그 말씀, 계시록의 그 말씀이 한 번에 여러분들 통전적으로 깨우쳐지는 그 순간 우리 주님께서 나를 만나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늘 성경 공부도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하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할 수만 있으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에 우리가 여러분들 마음을 우리의 몸을 쳐서 복종을 할 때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는, 성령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오늘 예수님처럼 풀어주시는 것 같은 역사가 있을 때 우리가 주님을 강청해서, 그렇죠? 말씀으로 말미암아 뜨거워진 가슴에 우리가 주님을 강청한다는 건 뭐겠어요? 종교개혁자들이 이야기했던 은혜의 방편을 밖에 붙드는 거죠. 예배 시간도 좀 일찍 나와서 기도로 준비를 하고, 말씀을 읽을 때도 그냥 대충 의식을, 의무로 읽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실까라는 것을 우리가 그냥 지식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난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 그러면 자연스럽게 기도가 나와요. 아멘? 기도하는 그 일을 통해 가지고 실제 우리 주님께서 떡을 떼사 우리에게 그분의 살과 몸을 내어주시는 그런 거룩한 접촉에 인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그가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 혹은 구원할 자인 줄 우리가 기대했노라, 이 같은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하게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깨워주시지 않으면 그냥 기대한 바, 아버지 그냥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사실에 지나지 않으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그 사실이 오늘의 우리에게 의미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그 기록들이 아버지 다 되살아나 인격적인 우리 주님께서 이천 년 전에나 사천 년 전에나 아버지 그 기록한 자들을 통해 역사하신 그분이 동일하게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루시며 이 땅 가운데 어, 어느 곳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모르는 우리의 삶 속에 빛이 되셔서 아버지 그 방향을 온전히 우리 가운데 나타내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으로 우리 모든 지체들 삶 가운데 아버지 나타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